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십계명의 말씀이 되죠. 이 십계명의 말씀이 어떻게 주어졌는지를 우리가 조금 큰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좀 큰 그림을 보면 십구 장을 한번 보고 또 전체적인 출애굽기의 맥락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큰 그림을 보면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를 볼 수가 있어요. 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성육신까지 해가시면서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가지고 계신 어떤 목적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목적을 이루시고자 하나님은 사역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큰 그림을 그릴 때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시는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는 것. 여러분께서 이제 이것을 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십계명과 같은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자칫 어떻게 하기가 쉬우냐면 이 너무 지엽적이고 강단적인 부분에 매기가 쉬워요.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이 도대체 왜 어떤 맥락과 뜻에서 이런 본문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런 말씀들을 허락해, 허락해 주셨는지를 우리에게 놓치기가 쉬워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큰 맥락을 그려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말씀들을 주시는가에 대한 목적을 분명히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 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 되시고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오롯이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바로 그것이 온 천하 만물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목적이라고 한다면 중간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크게 우리가 생각할 때 나라의 삼 요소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주권과 영토와 국민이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보고자 하시고 우리를 주목하고 이끌고자 하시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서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느냐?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간단한 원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어떤 존재가 하나님의 백성이죠? 우리는 아마 무의식적으로 다 생각할 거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기 내가 이렇게 새벽 예배를 나오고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 하고 신앙을 가진 지가 한참을 되었고 연수가 오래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어떤 인식과 정체성을 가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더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과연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여러분 한번 십구 장을 주목해서 한번 보십시오. 십구 장 오 절부터 육 절을 우리가 한번 봅시다. 우리 한 장만 바로 앞에 넘기면 본문, 그러면 십구 장이 나오죠. 십구 장 오 절 육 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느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제 이 말을 전하라고 하는 어떤 메시지 문구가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어떤 자격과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가 여실히 드러나죠. 자, 오늘 말씀을 보세요. 거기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오 절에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된다. 내 백성이 된다, 이 말인 거죠. 그럼 여러분, 간단한 겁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고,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자. 조금 더 적실하고 분명한 어휘를 사용한다면 이런 거죠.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백성인가? 내가 왜 하나님의 백성인가? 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혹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문의한다면, 그때 우리가 나와야 하는 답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 백성이기 때문이다 라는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이거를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이 누가 대한민국 사람이겠어요? 그죠? 이 원리를 따라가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누가 대한민국 사람이냐면 대한민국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다 대한민국 사람이잖아요. 대한민국 사람이 된 것은 대한민국의 헌법과 그 밑에 나오는 모든 기본법과 실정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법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에 살면서도 나는 미국의 법의 지배를 받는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미국인이에요? 쉽죠, 그죠? 미국인이에요. 누구의 법의 지배를 받느냐가 곧 그 사람의 정체성을 결정하고야 만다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법을 허락해 주셔야, 그리고 그 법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 세워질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이십 장 십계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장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에다 다 모아놓고 불붙는 그 시내산에 환상 가운데 그 이렇게 실제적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들에게 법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거죠. 그 전에 우리가 한번 살펴, 잘 살펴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시내산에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모아놓고 이런 불붙는 이런 하나님의 임재를 친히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법을 내려주시느냐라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답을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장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출애굽기 앞쪽을 잠깐 여러분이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볼 때 모세가 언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났습니까? 언제냐면 나이 팔십 세 때 어디에서요? 시내산, 오늘과 똑같은 여기 시내산에서 불붙는 가시떨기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encountering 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encounting하고 만나고 있는 이 체험은 어디의 연장선이라고, 연장선이냐면 모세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가시떨기 나무 안에서 만났던 그 장면의 연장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모세는 개인적으로 가시떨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민족적 차원으로 확대를 해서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불붙는 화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이끌어 들이셨다고 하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획을 하셨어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앞쪽에 한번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인용을 부탁드렸는데, 우리가 신명기, 신명, 어, 우리가 앞쪽으로 한번 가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출애굽기에 보면 삼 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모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모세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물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로 보냄을 받은 사람인 줄 그 우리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답을 하시냐면 이렇게 답을 하세요. 내가 너를 보낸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게 되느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표적을 보여주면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것이 확실하게 드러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물론 하나님이 그래서 모세에게 표적을 행할 능력을 주신 것은 맞아요. 그런데 더 궁극적이고 확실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됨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중에 네가 백성들을 다 끌고 내가 오늘 너를 만난 이 장소에 다시 다 집합하게 된다. 시내산에 다시 모이게 된다. 내가 그때 시내산 앞에서 이 모든 이스라엘 민족에게 드러날 것인데 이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신명기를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서도 말씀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이 하나님의 이 말씀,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경험을 하게 하신 궁극적 이유는 뭐냐면 두 개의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공통적으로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불붙는 화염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한 이 영적 체험을 하게 하신 궁극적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을 한번 보죠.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자, 앞에 나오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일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느냐? 다음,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을 해서 인도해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한 일이라. 그 다음 다 같이 시작. 이것을 내게 행하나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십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런 민족적 거대한 체험을 하게 하신 것은 바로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상천하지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들에게 확고하게 가르쳐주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신론에 완전히 쩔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하나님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가장 확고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강력한 임재와 능력을 그들에게 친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애굽의 모든 신을 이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내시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바로 전능하신 여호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구체적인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십계명과 연결해서 볼 때 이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계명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런 전체적인 전 민족적 체험을 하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계명을 주시기 전에 이런 민족적 체험을 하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이제 이후로 주시는 모든 율법과 계명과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누구로부터 비롯되어서 나왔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거냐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계시가 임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것이 없이 모세가 오늘 율법이라고 하고 십계명 돌판 두 개를 가지고 내려와서 열 개의 계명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내려와서 계명을 보여주면서 이게 하나님이 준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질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는가? 아니면 이것이 과연 모세의 개인적인 생각인가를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겠습니까? 물론 모세를 믿죠. 모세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왔을 거라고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 한 명 한 명이 다 하나님 앞에 선자로서 하나님과의 계약을 주최하는 계약의 당사자로서 서야 결국 그 속에서 뭐가 확실히 드러나게 되냐면 이 율법이 바로 누구로부터 비롯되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다, 하나님의 계시다라는 것이 확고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내 눈앞에 보고 있는 저 불붙는 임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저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이 계명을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확고하게 하나님께서 증명해 보이시고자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런 큰 영적 체험을 하게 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명이 지금 임했잖아요. 십계명이 임했어요. 그러면 이 십계명을 바라볼 때 우리가 여기에서 이 십계명을 보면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하는 중대한 질문이 이제 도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과연 어떤 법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되는 거예요. 자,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즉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지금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어떤 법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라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렇게 당연히 얘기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고 있죠. 당연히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는 것이 바로 우리들 자신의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로는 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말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그렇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십구 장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탁 얘기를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도 똑같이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칠 절을 보세요. 십구 장 칠 절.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서 진술하였다 그래요. 다 가르쳐서 진술했어요. 그랬더니 팔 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준행하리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도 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겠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지키겠다고 했죠. 그러나 우리는 익히 다 알고 있죠. 이 뒤에 내용들을. 구약성경 전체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는 태도를 우리는 여실히 보고 있어요. 입으로 고백하는 건 쉬워요. 내가 관념적으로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야 고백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에 가져와서 실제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언제 그러면 여실히 드러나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 백성인지 언제 여실히 드러나게 될까요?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입니다. 내가 선택의 기로에 서보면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여실히 드러나요. 가감 없이. 그냥 나의 밑바닥까지 그냥 싹 다 드러나서 보여지는 거죠. 여러분, 롯을 한번 보십시오. 롯도 아브라함과 똑같이 하란 땅에서 나왔잖아요. 나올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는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명령과 비전을 같이 들었단 말이에요. 분명히 아브라함으로부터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롯도 기본적인 계시와 내용에 대해서는 다 알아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근데 여러분, 롯이 딱 자신이 결정을 해야 될 때의 타이밍에 딱 오게 되자 무엇을 결정합니까? 저 이스라엘 전역의 들을 쫙 바라보죠. 베델에서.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라고 얘기를 하니까 롯이 저 들을 쫙 바라보면서 선택했던 장소는 어디였냐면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왜 선택했을까요? 여러분, 왜 선택했을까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겉으로는 그것이 롯도 나는 하나님을 따릅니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게 고백을 분명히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롯의 가슴을 지배하고 영혼을 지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논리인 것입니다. 세상의 법이에요. 그래서 결정해야 될 때는 무엇을 결정하냐면 하나님을 결정하지 않아요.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 여러분, 솔로몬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 있는 사람이었어요. 솔로몬이 율법을 알았을까요? 알았을까요? 제가 답을 말씀드렸죠? 솔로몬이 율법을 알았겠어요? 알았겠어요? 당연히 알았겠죠. 자기 아버지 다윗도 하나님의 법에 정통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거의 다 꿰고 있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사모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근데 하물며 솔로몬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데 율법에 대해서 모를까요? 아니요. 율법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판결도 잘 내리잖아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졌단 말이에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이 세상에서 가장 확고하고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솔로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솔로몬이 선택의 기로에 서면 무엇을 선택합니까? 수많은 군마를 마련하고 돈을 마련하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일에 들어갑니다. 솔로몬이 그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이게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솔로몬은 세상 어떤 사람보다 날카로운 사람이에요. 당연히 알죠. 이게 잘못되었다는 일이에요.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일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이 바로 솔로몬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선택의 기로에 서니까 무엇을 선택합니까? 하나님의 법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을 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신이 언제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가 드러나냐면 이 예배당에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가 드러나지 않아요. 내가 오늘 이 예배당 바깥을 나아가서 내가 오늘 마주치는 사람들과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어떤 선택을 하나하나 하느냐가 바로 그것이 내가 어떤 법의 지배를 받고 있고 내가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는지를 가감없이 드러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오늘 이 율법을 왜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에게 주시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땅에서 끌어내는 것은, 이끌어내는 것 있잖아요. 사람들을 여기서 끄집어내서 홍해 바깥편으로 광야로 끄집어내고 가나안 땅으로 들이는 일은, 몸을 빼서 끄집어내는 일은 여러분 하나님에게서는 솔직한 말로 하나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손가락 튕기는 일보다 더 쉬운 일인 거죠. 숨 쉬는 일보다 더 쉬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육적으로 그냥 애굽에서 이 사람들을 빼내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내는 것, 지리적인 여건을 그냥 바꿔내버리고 시간과 장소를 바꿔내는 것 정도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이라고요. 다시 얘기하자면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에게서는 도전 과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진정한 도전 과제는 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영적으로 출애굽시키는 거예요. 그들을 육적으로 출애굽시키는 것은 아무런 도전 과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애굽은 하나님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더 부셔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더 근본적인 하나님의 도전 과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의 내면에 숨쉬고 있는 그 세속적 가치관, 애굽의 사고방식, 애굽의 사고의 틀, 애굽의 법의 지배, 애굽이 영혼을 다스리고 있는 그것을 부수어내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도전 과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주신 것이냐면 바로 오늘 말하는 이 십계명 율법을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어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속의 고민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고민을 해소해 주는 일은 하나님에게서는 아무 일도 아니라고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더 어려운 일은 뭔지 아세요? 우리 숨, 우리 속에 숨쉬고 있는 애굽의 사고방식, 세상의 사고방식, 세속적 법의 지배를 우리 삶에서 부수어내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더 큰 도전 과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힘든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는.
그러므로 우리 속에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속에 숨쉬고 있는 이 애굽적인 사고방식, 세상적 사고방식, 잘못된 세상의 틀을 부수어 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라 신약에서 요한복음 십사 장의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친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가 능히 내 제자가 되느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얘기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데서 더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다 준행하리이다 라고 하는 데서 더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시고 주님만이 나의 모든 가치관과 나의 생각을 지배하여 주시어서 이제 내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오직 여호와만을 선택하는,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얘기했죠. 이렇게 너희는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이 선택의 결단이 바로 누구에게 있어야 되느냐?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자비롭고 온화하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고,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주의 율법에서 하나님의 법에서 자꾸 이탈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이뻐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셔서 잘못했을 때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과 은혜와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충만히 충만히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예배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가슴에 잘 새기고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율법, 귀중한 하나님의 법을 주신 것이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기 위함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우리도 세상에 이제 나아갑니다. 세속에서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선택을 올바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지극히 어리고 연약